예수님은 제자들을 뽑을 때 생각나는 대로 뽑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우기 전에 산에 올라가셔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을 뽑는 것은 그만큼 중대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할 때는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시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도 밤이 맞도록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밤새워 기도하시고 신중하게 제자들을 뽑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본문에서는 제자들을 뽑으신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들기 위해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본문 14절 서두를 보시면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을 뽑아놓고 방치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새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활동하기 위해 합당한 교육과 훈련을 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무려 3년 동안 일반 사람들과는 달리 특별한 교육과 훈련을 받았습니다. 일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였지만 제자들에게는 본질적 의미와 핵심적인 내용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올바른 제자도를 가르쳐 주시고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또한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갖가지 이적을 행하실 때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이것은 제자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서로 관심사를 나누는 친교 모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구속 사역을 이해하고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헌신하는 제자들을 만들기 위해 함께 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앞으로 예수님을 대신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 주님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도 만왕의 왕께서 인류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친교하기를 원하십니다. 인격적 교제를 원하십니다. 사귐의 대상이 되고 같이 있고 싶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9절을 보시면 우리를 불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16장 24절을 보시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있는 것이 영광이 되지만 마땅히 져야 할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모든 것이 상품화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돈만 되면 시체도 상품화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십자가 역시 상품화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기독교는 타락해 가고 있는 징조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상품화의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됩니다. 돈이 최고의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시대에서 십자가를 상품화 수단으로 사용하고 싶은 유혹이 많이 밀려오지만 십자가는 결코 상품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힘을 가지고 지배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고 인류를 섬기셨습니다. 십자가는 섬김의 표시입니다. 십자가는 구속의 표시입니다. 십자가는 희생과 나눔, 고난의 표시입니다. 십자가는 사랑과 공의의 표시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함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뽑으신 이유는 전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본문 14절 중반부를 보시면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능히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같이 못나고 연약한 사람을 택하여 사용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쓰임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을 볼 때 속 좁고 소심하고 성급하고 부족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서 전도하기 원하셨습니다. 전도 사역은 제자들의 중심적인 사명입니다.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전파됩니다. 사망의 얽매인 자들이 해방을 맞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이 미련한 것 같지만 그 전도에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 전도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전도만이 인간을 궁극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의도를 보십시오. 제자들을 부르실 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마가복음 1장 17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마가복음 1장 13절에서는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오셨다는 것입니까? 전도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훈련시키고 파송시키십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6장 15절을 보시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남긴 유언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제자들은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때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수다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전통에 따라 움직이는 교회, 인물에 의해 움직이는 교회, 재정에 의해 움직이는 교회, 프로그램에 의해 움직이는 교회, 행사에 움직이는 교회 등 갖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무엇보다도 사명에 따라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을 실천하고 제자도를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많이 전해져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